오늘 이 시간 증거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3장 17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부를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성경 본문 말씀을 근거로 사회적 질병으로 낙심되어도 우리는 진멸되지 말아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가운데 <clears throat> 고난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인생 가운데 고난이 있습니다. 근데 고난이 만일 나의 잘못에 의하여 생긴 것이라면 이것은 회개하면 되겠죠. 저희 인생 가운데 잘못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 완벽하지 않으니까. 근데 그것이 나의 잘못이라면 뭐 영혼의 고통이 있습니까? 잘못할 수도 있죠. 잘못할 수도 있는데 잘못했으면 돌이키는 거, 바꾸는 거, 그것은 굉장히 행복한 일입니다. 잘못을 하였는데 잘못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힘든 것이죠. 인생 가운데 잘못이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이 있을 때는 돌이키는 것이 가장 좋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근데 저 여러분들이 한 번도 내가 잘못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 또한 아마 그 인생의 넌센스가 될 것 같아요.
저 여러분 인생 가운데 나의 잘못에 의하여 생긴 것이라면 이것은 회개해야 할 것이죠. 그리고 그 잘못에 대하여 합당하게 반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잘못에 의한 결과라 수용하기가 쉬울 것이라는 것이죠. 내 잘못이니까. 인생 가운데 잘못인데 내 잘못입니다. 그러면 영혼의 평화가 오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행동한 결과를 받아들이기에 영혼의 피곤함이 없습니다. 저 여러분 인생 가운데 혹시나 잘못한 것이 있는데, 우리가 항상 잘못하진 않지만 잘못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잘못을 깨닫고 방향을 바꾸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의 피곤함이 없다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스트레스가 없다는 것입니다. 잘못이 있을 수 있으나 잘못으로 인해서 영혼의 스트레스가 있지 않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변수가 있죠. 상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나의 잘못으로 된 것 같지 않다는 것이죠. 인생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되지 않은 일이 있는데 이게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영혼이 피곤하기 시작한 거예요. 뭔가 잘못됐다. 근데 내가 잘못된 것 같지 않아. 차라리 내가 잘못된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깨달았으면 좋겠다. 돌이키면 되는 거니까. 하지만 내가 잘못한 것 같지 않은데 변수가 있고 그리고 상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인생에는 나의 잘못이 아니라 어느 누구의 잘못으로 인한 사회적 질병이 있다는 것이죠. 사회적 질병에 의하여 내가 피해를 보고 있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뭐 인생 가운데 뭐 누가 교통사고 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도 많은 교통사고가 있고요. 또 질병도 있고 여러 가지 사회적 모순이 있고 오해가 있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많은 피해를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적 질병에 의하여 내가 피해를 보고 있을 때가 있죠. 더욱이 그 잘못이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그 잘못이 누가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잘못이 전수되고 있어요. 그 잘못이 전수되고 있고 습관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문화가 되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는 피해를 받을 때가 있는데 누구의 잘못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문화가 잘못되어졌어요. 문화가 죄악된 문화인 것이죠. 문화가 하나님의 문화가 아닌 것이죠. 이렇게 사회 문화 속에서 사람들이 나의 잘못이 아닌데 피해를 보는 일이 생겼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잘못이 아닌데 피해를 받으면 마음의 평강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되어진다는 복이라는 게 뭐냐면, 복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면 되는 인생, 이게 복이에요. 복을 받으십시오 이런 얘기 뭐냐면 하면은 되는 인생이에요. 저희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면 되겠구나 생각되어지면 여러분과 저는 복을 받은 것이에요. 자신감이라는 것이죠. 아, 하면 되겠구나. 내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되겠구나라는 그런 놀라운 그 자신감이 생기게 되어지면 그건 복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물질적인 양이 아니라 또 뭐 어떤 명예 권력이 아니라 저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있는 거예요. 하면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은 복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더 되어진다는 복을 생각하지 못하고 자신의 인생에 복이 없다는 생각이 자꾸 생기는 것이죠. 17절에 주께서 내 심령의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버렸으며, 내가 복을 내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 가운데 살아갈 힘이 없어지고 하나님께 원망이 생긴 거예요. 원망을 제가 사전에 찾아보니까 원망은 고깝게 여기며 바라보는 것이래요. 여러분들이 혹시 원망할 때 우리가 있을 때 있죠. 그럼 이렇게 고깝게 바라보는 거예요. 고깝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 뭐 그래 어떻게 뭐 이러면서 그냥 삐뚤어지게 쳐다보는 것이죠. 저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말하지 않았어도 고깝게 바라보고 있다고 한다면 그건 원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고깝게 여긴다. 모든 게 고깝게 여긴다. 모든 게 고까운 거예요. 하나님께 원망할 때도 하나님 고까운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말로 범죄하진 않아도 마음으로는 고까운 거예요. 이렇게 고깝게 여겨 바라보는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는 바가 없어집니다. 하나님, 소망은 바라는 바거든요. 바라는 바가 하나님께 없어요. 하나님께 뭘 바라겠어? 인생 가운데 살아왔는데 하나님께 바라봤자 별일 없지, 별수 없지. 이것이 바로 소망이 없다는 것이죠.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고생하고 씁쓸한 고난과 쓰라린 재난을 기억해달라고 말합니다. 저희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뭐 고생이 있으셨죠. 비교할 수 없는 고생이 있었죠. 근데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하나님, 저희 고생을, 저희 고난을 기억해 주십시오. 저 고생한 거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죠. 인생 가운데 고난이 있으나 그 고난 가운데 생명을 포기하지 않는 것을 기억해 달라고 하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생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고생을 많이 했지만, 고난을 많이 했지만 내가 거기에 멈추고 생명을 던지지 않았습니다라는 것을 기억해 달라는 것이죠. 만일 생명이 기대하는 것보다 실망스러울 때, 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실망스러울 때가 있죠. 실망스러울 때 이러한 실망스러운 결과가 계속 습관적으로 경험할 것 같아서 그 결과가 생긴다면 이제 생명을 끊고 싶은 것입니다. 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인생의 위기가 있으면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일어나면 목숨을 던지고 싶은 것이죠. 한 번 더 종이 먼지 하나 딱 떨어지면 와르르 무너질 것 같은 그러한 영적인 상태인 것이죠. 내가 두려워하는 결과를 한 번 더 볼 용기가 없는 것입니다. 19절에 보니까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하지만 이렇게 과거에 힘들었던 삶을 보면서 그 과거를 기억할 때마다 마음이 낙심이 됩니다. 여러분들 과거 가운데 속상한 일도 있었죠. 그거 한번 기억해 보세요. 마음이 툭 떨어지지.
마음이 낙심이 됩니다. 하지만 낙심하는 것에 머무는 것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낙심하지 말라고 하지는 않았어요. 낙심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면 안 해도 좋지만 낙심이 되어질 수도 있어요. 그 기억을 할 때마다 낙심이 되어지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이 낙심하는 것에 머무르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낙심하고 생명을 던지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낙심할 수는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낙심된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낙심이 있었을 때 손가락질하지 않으셨습니다. 내 영혼이 낙심되었었을 때 하나님께서 낙심된 모습 이대로 바라보셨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지나가지 마라. 더 이상 극단적으로 나아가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낙심된 마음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낙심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그때는 인생을 포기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인 것입니다. 낙심된 마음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인 것이죠. 낙심이란 바라볼 것이 없을 때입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낙심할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바라볼 때 그 바라봄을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20절 말씀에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끝이 없습니다. 바라볼 곳이 없어서 낙심이 되었지만 낙심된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개입할 여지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는 것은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낙심이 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개입할 여지까지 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세상 바라볼 거 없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개입하는 여지까지 버리지 마시고 마음을 활짝 여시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이제까지 바라본 것이 더 이상 소망이 되지 않을 때, 아무것도 바라볼 것이 없을 것 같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제까지 바라본 것은 보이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결과죠. 그리고 지나간 것인지도 모릅니다. 저 여러분들이 보이는 것은 사실은 지나간 거예요. 지나간 것이고 지금은 지나간 결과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이는 것은 과거일 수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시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왜 보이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지나가지 않았어요. 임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이는 것, 결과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건 과거입니다. 과거이기 때문에 바뀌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시려고 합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다가오십니다. 낙심을 마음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낙심을 마음에 담아두라고 성경이 얘기하네요. 그리고 낙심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소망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낙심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는 진멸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낙심 가운데 바라보면 하나님의 다가오심으로 아침마다 생기 있게 새로운 삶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날마다 새롭게 만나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오늘을 살 수 있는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새로운 삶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을 성실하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은 날마다 새로운 날인 것이죠. 23절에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낙심도 선합니다. 성경에 낙심이 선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과거를 바라보는 것이 선하지 않을 때 과거를 향하여 낙심하는 것도 선한 것입니다. 과거를 보고 낙심하라고 하시네요, 하나님이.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오늘 생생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과거를 낙심하면 오늘을 하나님께 맞춘다는 것이죠. 과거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은 오늘이 소외됩니다. 오늘을 잡는 것 같이 살아간다는 것이죠. 과거 지나간 것에 낙심하게 되면 살아있는 생생한 오늘을 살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24절에 내 심령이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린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희망을 가진 자들에게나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에게 선하십니다. 사람이 낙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에는 멍에가 있습니다. 인생에는 멍에가 있습니다. 멍에란 메고 싶지 않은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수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멍에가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멍에를 통하여 말과 소가 수레와 쟁기를 끌 수 있는 것이거든요. 멍에 메고 싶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멍에가 있어야 쟁기질도 할 수 있고 수레를 끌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멍에가 있어야 되니까 소와 말이 수레를 끌 수가 없어요. 그럼 멍에는 꼭 필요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혹시 멍에가 있을 수 있습니다. 멍에를 통하여 역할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저희 여러분들이 멍에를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멍에를 싫어하여서 이 세상에 역할이 없는 거예요. 소와 말이 멍에가 싫다는 거예요. 멍에를 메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를 짓고 또 짐을 운반하는 어떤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역할을 못하는 것이죠. 27절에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멍에가 있다는 얘기죠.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 그 멍에를 하나님이 매게 하셨으면 그것도 선한 것입니다. 멍에는 <clears throat> 묶인 것으로 멍에를 통하여 자유만 억압이 되고 가치를 연결하지 못한다면 그 멍에는 헛된 삶을 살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 가운데 익숙함으로 무엇인가가 연결되어 있다면 그 무엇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분별해야 됩니다. 저희 여러분 인생 가운데 뭔가 묶여 있는 거예요. 근데 묶여 있는데 그 멍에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멍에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 그 무엇이 값이 없는 거예요. 그럼 그 멍에를 푸시길 바랍니다. 멍에를 묶여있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멍에는 무엇과 연결되었느냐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연결된 것이 가치 있는 것이라 한다면 멍에에 감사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가치 없는 것과 연결되어 있다면 인생이 무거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무거운 것이 있어요. 쓰레기와 같이 무거운 것이 있어요. 그리고 재미도 없을 것입니다. 인생 가운데 낙심이 있습니다. 낙심은 축복입니다. 낙심을 통하여 회의가 느껴졌다면, 여러분과 저와 인생 가운데 회의도 있고 낙심도 있을 수 있죠. 낙심을 통하여 회의가 느껴졌다면 그 낙심한 마음을 마음에 두어 잠잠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바라볼 것이 없다면 그는 가치 없는 것과 멍에를 매는 것을 그만한 것입니다. 저희 인생의 관계에 회의가 느껴지면, 낙심이 느껴지면 정리할 때가 온 거예요. 하나님이 회의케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낙심케 하시면 그것은 정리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 멍에를 풀어야 되는 것이죠. 소와 말이 수레를 끌고 쟁기를 끈다면 가치 있는 것과 연결된 것입니다. 젊은 때 낙심도 해보고 그 낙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메어주신 멍에를 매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가치 있는 것, 인생의 살바, 비전을 연결하였다면 그 멍에는 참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치 있는 것과 연결되는 멍에를 메었습니다. 그러나 가치 있는 삶을 산다고 하여도 고난이 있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지 못할 이유들이 있습니다. 가치를 버릴 만큼 견딜 수 없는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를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이 선한 것, 좋은 것을 주셨는데 그거 연결하는 멍에가 저 여러분들이 소중하지 않다 한다면 그 멍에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인생의 낙심일 수가 있어요. 인생의 회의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보다 가치 있는 거, 인생을 다하여 살아왔는데 이젠 다 됐구나, 이제 그만해도 되겠구나 라고 마음 먹었다 한다면 다음 삶을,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것이죠. 가치를 버릴 만큼 익숙한 가치 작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29절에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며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비전을 포기하도록 낙심하게 하는 그 이유보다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을 소망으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비전을 포기하도록 하는 치욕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비전을 그만큼 사랑하기 때문인 것이죠. 31절에 이는 주께서 영원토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치와 함께 속상함 때문에 근심하게 됩니다. 우리는 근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또 우리가 근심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하나님을 바라는 자들에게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은 가치의 분별의 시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치 있는 것을 위하여 살아갈 때 가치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매도되어 치욕스러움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의 여김을 받으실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가치 있게 살아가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치욕스럽게 손가락질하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풍부한 인자하심이 나와요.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가치 있다고 살아가는 삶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환경들이 손가락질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아프죠. 누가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가슴이 아픔이 있죠. 하나님 아버지의 가슴 아픔이 하나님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 가운데 낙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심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풍부한 인자와 긍휼로 오늘을 사시기 바랍니다. 낙심과 근심으로 하나님을 버려서 진멸되지 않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함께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성경이 풍성하게 얘기하네요. 낙심도 근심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낙심을 통해서 회의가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인생의 전반전을 그냥 떠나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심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근심이 하나님 아버지의 근심이 되기를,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이 되어지기를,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것이 치욕스러운 일이 되어졌었을 때 하나님의 근심이 되어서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풍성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